안녕하십니까? 고린도전서 여든여섯 번째 시간, 사랑은 주의 오심을 준비하는 은사입니다. 사랑은 주의 오심을 준비하는 은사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팔 절은 십삼 장의 결론적인 부분으로 사랑의 영원성과 지속성이 특별히 강조되어 있습니다. 즉 다른 은사들은 일시적인 것이며 불완전하여 완전한 것이 올 때 사라지지만 사랑은 하나님의 본질적인 속성으로 영원한 것임을 지난 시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사랑의 영속성이 가지는 참 가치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랑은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시기 위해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 창조는 사랑 그 자체가 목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사랑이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선을 베풀 때에도, 그리고 내가 봉사할 때에도, 어떤 일을 계획할 때에도 결과나 열매를 바라보기보다는 사랑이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의 일이건 어떤 일이건 지나치게 결과에 매달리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물론 결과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것, 선을 베푸는 것 그 자체가 목적이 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중심을 사랑에 둔다면 오늘도 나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결과를 책임져 주심을 기억하고 열매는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오늘 나의 삶이 계산하고 저울질하며 열매를 바라보기보다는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것, 이것이 목적이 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인간의 수단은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헛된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어떤 일을 계획할 때 조금 전 살펴본 것 같이 항상 결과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결과와 함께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방법과 능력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방법과 능력도 중요하지만 사랑의 은사가 더 중요하고 영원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결국 사람이 아무리 자신의 길을 계획하고 그에 맞는 준비를 해 나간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없다면 결코 일을 이룰 수 없습니다. 더 나아가 일을 이룸에 있어 하나님의 지혜와 방법이 항상 우선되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태초부터 사랑이었습니다. 죄로 물든 인간 세상에서는 사랑이 먼저가 아니라 나를 채우는 이기심이 인간의 계획 속에 우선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받고 예수님을 닮은 성도의 계획과 성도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의 방법인 사랑이 먼저 계획되고 시작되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익이 없고 눈에 보이는 결과와 열매가 없을지라도 사랑이 그 속에 있다면 실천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 특별한 방법이 없음을 실망하지 않고 모든 방법보다 더 뛰어난 사랑의 마음이 있다면 먼저 실행하고 이후의 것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사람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 시작되고 계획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사랑은 종말을 준비하는 최고의 준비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서 주의 오심에 대한 부담이 항상 있습니다. 기쁘고 복된 소식이지만 주의 오심을 준비하는 것에 대한 부담이 있는 것입니다. 주의 오심을 준비하는 가장 좋은 것은 이따가 사라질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에 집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은사들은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의 은사는 나의 품성으로 하늘에서도 우리와 함께하는 영원한 은사임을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사랑은 모든 은사를 열매 맺게 하는 은사이며 사랑은 항상 하나님 편에 내가 서 있게 하는 은사입니다. 사랑은 하늘에서의 삶을 지상에서 누리는 은사이며 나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늘을 미리 보여주는 은사입니다. 사랑은 나를 통해 하나님을 모르는 영혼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은사이며 사랑은 그 영혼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는 은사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주의 오심을 준비하는 최고의 은사이며 준비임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항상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모든 방법보다 사랑의 마음이 먼저 있어야 함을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사랑은 주의 오심을 준비하는 최고의 은사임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자분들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학생, 청년, 어린이들을 위해서, 특별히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사랑은 재림을 준비하는 최고의 은사임을 기억하는 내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